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1.11-18 V-리그 남자부 OK저축은행 KB손해보험 해시태그 홈팀 OK저축은행 3승 4패. OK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1113홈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3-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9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1-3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블로킹 8-15, 서브 5-5, 범실 26-30의 결과 디미트로프가 24득점으로 공격을 주도했고 정광인은 서브 에이스 2개와 블로킹 4개를 포함해 19득점으로 친정팀을 가슴에 비수를 꽂았던 경기. 차지환도 18득점을 보태며 공격 균형을 유지했으며 4세트에서는 듀스 끝에 정광인의 블로킹과 상대 실책으로 승부를 5세트까지 끌고 간 이후 마지막 세트에서는 차지환의 득점과 디미트로프의 연속 서브 에이스, 정광인의 서브 득점이 이어지며 경기를 마무리했던 상황. 또한 이민규 세터의 속공과 파이프 토스는 점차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홈에서 의미 있는 승리를 기록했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1승 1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KB손해보험 5승 2패. KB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1115 원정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11 홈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에 블로킹 13-7, 서브 6-7, 범실 25-17의 결과 비예나가 27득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나경복이 15득점, 임성진이 11득점을 기록하며 삼각편대를 완성했던 경기. 1세트 출발을 불안했지만 2세트부터 안정적인 리시브와 세트 플레이로 주도권을 유지했으며 내리 3개 세트를 가져와서 승부를 마무리하는 집중력을 보여줬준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1승 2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OK저축은행 원정에서 0-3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1승 4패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KB손해보험은 최근 2연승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며 팀 밸런스가 안정됐다. 비예나가 꾸준히 득점을 책임지고 있고 나경복과 임성진이 고르게 지원하며 삼각편대의 호흡이 완성됐다. 리시브와 세트 플레이의 안정감이 높아지며 블로킹에서도 우위를 보이고 있다. 반면 OK저축은행은 디미트로프와 정광인의 활약으로 현대캐피탈을 상대로 값진 승리를 거뒀지만 여전히 범실이 많고 리시브가 흔들리는 약점이 남아있다. 또한 상대 삼각편대를 막아낼 블로킹 높이에서도 열세가 예상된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KB손해보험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KB손해보험 승리. 2.11-18 V-리그 여자부 페퍼저축은행 현대건설. 해시태그 홈팀 페퍼저축은행 5승 2패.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1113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9 원정에서 대전 정관장 상대로 0-3 패배를 기록했다. 대전 정관장 상대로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블로킹 13-13, 서브 2-1, 범실 25-15의 결과 조이오피 184cm가 33득점을 올리며 공격을 이끌었고 시마무라는 블로킹 5개와 이동 공격 5개를 포함해 25득점으로 득점과 결정력 모두에서 핵심 역할을 했던 경기. 3, 4세트 접전의 상황에서 위기를 넘는 힘이 강해진 모습을 보여줬으며 리시브 라인의 안정화가 나타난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4연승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현대건설 3승 4패. 현대건설은 직전 경기 1115 원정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1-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11 홈에서 GS칼텍스 상대로 2-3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블로킹 12-5, 서브 1-8, 범실 20-18의 결과 3세트에서는 안정된 리시브와 빠른 속공으로 흐름을 1개 세트를 가져왔지만 나머지 3개 세트에서는 결정적인 순간 수비 집중력이 떨어졌던 경기. 카리 가이스버거가 꾸준히 득점했으나 무릎 통증 여파로 공격에서 부담을 느꼈고 서브에서 너무 많은 차이 1-8로 밀렸던 상황. 또한 부상 선수들이 많고 선수층이 얇아 전력 운용이 어려운 모습도 느낄 수 있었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3연패 흐름 속에 1승 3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페퍼저축은행이 홈에서 3-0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2승 3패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페퍼저축은행은 최근 홈 4연승을 이어가며 완성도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조이가 33득점으로 공격을 주도하고 시마무라가 블로킹과 이동 공격에서 활약하며 팀의 중심을 잡았다. 리시브 라인 안정화와 세트 후반 집중력이 돋보이며 접전 상황에서도 흐름을 잃지 않는 노련함이 생겼다. 반면 현대건설은 주전들의 잇따른 부상과 얇은 선수층으로 인해 경기 내내 흐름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 서브에서 밀리고 카리의 부상 여파로 공격 효율이 낮아진 점도 부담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페퍼저축은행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3.11-18 KBL 대구 한국가스공사 부산. 해시태그 홈팀 대구 한국가스공사 4승 11패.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직전 경기 1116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67-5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13 원정에서 고양 소노 상대로 82-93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3승 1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7-33, 3점슛 5-5, 범실 8-11의 결과 김준일은 18득점 11리바운드로 활약하며 턴오버 1개에 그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줬고 중거리 슛과 2대2 플레이에서 자신감을 보여준 경기.
정성우는 4쿼터에 연속 3점 슛을 성공시키며 승부를 결정지었고 퍼킨스는 12득점 11어시스트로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2승 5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부산 KCC 8승 6패. 부산 KCC는 직전 경기 1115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88-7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10 원정에서 창원 LG 상대로 61-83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승 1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9-28, 3점 11-10, 범실 15-6의 결과. 시즌 첫 홈경기에서 허훈, 허웅, 송교창, 최준용, 숀 롱으로 구성된 베스트 5의 출전 시간을 늘렸고 완성도 높은 팀 플레이를 보여주며 완승을 기록한 경기. 11개 3점 슛을 52.4%의 높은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었고 리바운드 단속도 잘 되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7승 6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한국가스공사가 홈에서 61-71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3승 2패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부산 KCC는 훈, 허웅, 송교창, 최준용, 숀 롱으로 구성된 막강한 베스트 5를 보유하고 있다. 반면 한국가스공사는 김준일과 퍼킨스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득점 루트가 제한적이며 후반 집중력 저하와 벤치 득점 약세가 문제로 남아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부산 KCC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 후 4.11-18 KBL 원주 DB 고양 소노. 해시태그 홈팀 원주 DB 9승 6패. 원주 DB는 직전 경기 1115 홈에서 서울 SK 상대로 87-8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13 원정에서 안양 정관장 상대로 63-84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4-39, 3점 13-14, 범실 10-7의 결과 헨리 앨런슨이 34득점 11리바운드로 팀을 이끌었고 에삼 무스타파가 11득점으로 벤치에서 맹활약을 보여준 경기. 이선 알바노 15득점은 경기 종료 직전 버저비터 3점 슛으로 승리를 확정지었고 막판 동점 위기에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끝까지 선수들이 집중력을 유지했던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5승 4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고양 소노 5승 10패. 고양 소노는 직전 경기 1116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72-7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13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93-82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0-36, 3점 19-7, 범실 11-14의 결과 야투 37.5% 성공률과 3점 슛 24.3% 성공률이 바닥을 쳤고 전반전까지는 팽팽한 승부였지만 후반 불필요한 파울과 턴오버가 겹치며 흐름을 잃었던 경기.
이정현이 17득점 10어시스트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네이던 나이트가 19득점, 케빈 캔바오와 정희재가 각각 12득점과 10득점으로 분전했으나 막판 집중력 부족으로 역전 기회를 놓쳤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승 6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원주 DB가 홈에서 83-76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1승 4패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원주 DB는 헨리 앨런슨이 꾸준히 득점과 리바운드에서 중심을 잡고 있고 이선 알바노의 외곽 득점과 경기 조율 능력도 안정감을 더하고 있다. 또한 벤치에서 에산 무스타파가 활력을 불어넣으며 득점 루트가 다양해진 점이 긍정적이다. 반면 고양 소노는 최근 원정 경기 일정에서 야투와 3점 성공률이 모두 떨어지며 공격 효율이 낮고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원주 DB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